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로라김의 콩글리시 바로잡기, 우리 네 번째 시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약 먹는 중이라서요. 자, 우리 이런 말 언제 많이 쓸까요? 오늘 우리 삼겹살에 소주나 먹으러 갈까? 자, 이런 얘기할 때 많이 또 쓸 수 있는 말이죠. 어, 그런데 제가 요즘 약 먹는 중이라서요. 돼지고기나 뭐 술이나 못 먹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어떤 식으로 한번 얘기해 보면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약 먹는 중이에요 라고 한다면 I'm taking medicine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뭔가 조금 알아들을 수는 있겠지만 느낌이 살짝 다른 말이 되겠죠. 지금 약을 먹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약을 꿀꺽 삼키고 이렇게 하는 중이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약을 처방받아서 그 처방에 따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전치사 on 이것을 사용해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on medication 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가장 정확하겠죠. 그래서 약 처방, 약 치료를 medication이라고 하니까요. 저는 약 처방을 받아서 그 약 처방에 따르고 있는 중이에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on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on은 먹는, 복용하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뭐를 주식으로 하다 이렇게 한번 이야기하는 거 살펴볼게요. I was on a diet of vegetables to lose weight. 몸무게를 조금 줄이기 위해서요. 저는 야채를 주식으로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put on 이런 식으로 사용하신다면요. 처방을 내려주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doctor put me on strong painkillers 이런 식으로 얘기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의사가 나한테 강한 진통제 처방을 내렸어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약 먹는 중이라서 제가 회식에 참석을 못하겠어요. 이런 말들 자신 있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